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 대 중국의 셰샤오보 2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현우 선수 강약 조절까지 되면서 점점 승률을 높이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셰샤오보 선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상대를 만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현우 대 셰샤오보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셰샤오보 선수고요. 백이 주현우 선수입니다. 자, 이 장면에서 흑이 두 칸으로 붙여버리니까 주현우 선수 바로 한 칸으로 걸쳐갑니다. 자, 붙여뽑기 정석 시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난하게 받아주니까, 자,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딱 걸쳐갔는데 보통은 이러한 형태에서 역일 많이 두어가죠. 그리고 받으면 이와 같이 벌려가는 이러한 양날개 포석을 상당히 많이 쓰고 있는데 셰샤오보 선수 뭔가 주현우 선수에 대한 정보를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적극적으로 가면서 바둑을 좀 쪼개겠다는 그러한 뜻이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지금 주현우 선수 무난하게 받아줍니다. 사실 이곳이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곳에 입구자를 두는 수는 조금 잘 안 쓰이긴 하는데 주현우 선수는 뭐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막아가고, 자, 2단 젖힘 정석까지 그냥 거침없이 두고 가고 있는 주현우 선수. 그리고 이곳으로 밀어와요. 왜냐면 보통 이런데 이렇게 두어서 나중에 이쪽으로 들어가는 수를 엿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이 자리가 너무나도 아픕니다. 만약에 이곳까지 받게 되면 이렇게 벌리는 순간 베개 모양이 너무나도 좋아지면서 이 돌까지 지금 압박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둘 수 없다 생각해서 여길 밀어붙였는데요. 그러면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도 당연히 이 우변 쪽을 지켜두겠죠. 그리고 두 칸을 벌려두니까 하나 갖다 붙여놓습니다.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는데요. 그냥 뻗어두고요. 자, 이와 같이 무난하게 진행이 되는데 주현우 선수가 이곳까지 둔 것은 이 우변 쪽의 백의 모양을 한껏 키워가면서 상변을 견제 들어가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셰샤오보 선수도 어쩔 수 없어요. 나와서 끊어야 되고요. 자, 이곳으로 강력하게 막아갑니다. 자, 이곳 젖혀오니까 한 번 더 막아가고, 자, 여기서 한 칸을 띄었는데요. 자, 이곳 두어가고, 와, 지금 주현우 선수가 약간의 실수가 나왔어요. 지금은 단수치고 이렇게 나가서 끊어버리면 약간 대책이 없는 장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여기를 밀기 전에 먼저 이곳을 하나 물어봤어야 되는 장면이에요. 이곳으로 단수치면 이렇게 나가는 순간 이 돌이 거의 잡히는 듯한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려면 이곳까지 단수를 치고 이와 같이 두어서 뭔가 이쪽 부분을 이렇게 결행을 해야 되는데, 그럼 이때 막아갔을 때 이곳 이제 단수 칠 수가 없으니까 이건 끊기지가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두는 게 참 좋았는데, 아니면 이곳으로 이렇게 두면 이곳이 막는 수가 또 선수가 듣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막아가면 이제 여기 끊는 수가 없죠. 그러니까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여기를 언제든지 끊을 수 있다라고 본 건데, 지금 막상 먼저 단수치고 이렇게 단수치고 자, 여기서 이곳으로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기를 단수 치고 이렇게 두게 되면 이제 끊는 타이밍이 나오질 않는 거죠. 자, 이거 끊어봤자 이제 이렇게 잡으면 이게 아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지금 주현우 선수 순간적으로 실수가 나왔는데요. 아, 셰샤오브 선수도 그 수를 찾지 못하네요. 왜냐면 주현우 선수가 두면 그 수가 진리고 그 수가 정답이라고 지금 셰샤오브 선수는 그냥 믿습니다 하고 두고 있기 때문에, 아, 주현우 선수 이제 막아서 처음으로 맞이하는 큰 고비 넘겼어요. 자, 이렇게 잡아두는데 이제는 여길 뻗으니까 확실히 주현우 선수 초반 포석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지금은 여길 나와서 또 이렇게 끊고 싶지만 이거 지금 똘똘마리 당하는 순간 바둑 끝났다 봐도 무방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곳으로 젖혀가는데 뻗어둡니다. 이곳 하나 밀어두니까 또 뻗어두고요. 점점 집이 흑집은 쪼그라들고 있고 백은 여유있게 지금 판을 짜나가고 있거든요. 이거 뻗어두고, 자, 이거 급소 하나 때려두는데 여유있게 지켜둡니다. 자, 이곳까지 두어가니까 이제 이곳 응수타진 찔러 나오는 수를 예방하고 있는 거고요. 연결하니까 딱 갖다 붙여서 탄력있게 백도를 살려두고 있는 주현우 선수 흐름이 좋습니다. 그리고 한 칸을 띄워두니까 주현우 선수 두텁게 박아두고 있죠. 이제는 흐름이 확실히 주현우 선수 쪽으로 넘어갔고 주현우 선수도 이제 형세 판단이 워낙 좋기 때문에 지금 형세가 딱 반면 승부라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자, 흐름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 한 칸까지 뛰어나가는 이 수순 참 멋있죠. 그리고 이제 셰샤오브 선수는 이곳으로 두어갑니다. 사실 주현우 선수가 이 바둑이 좀 만만치 않다 그러면 이거 째고 갈 수도 있어요. 이곳으로 두면 완전 이렇게 밀어붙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막 크게 통큰 작전 해가지고 막 이거 어떻게 잡으러 갈까? 뭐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면 약간 이거는 흑도 떨리는데 워낙 지금 초반부터 셰샤오브 선수가 눈에 보이지 않는 실수? 여기서 약간 백의 실수를 응징하지 못하는 바람에 바둑이 나빠졌기 때문에 이와 같이 지금 강력하게 두어가는데, 아, 주현우 선수 제가 처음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강약 조절이 워낙 좋아졌어요. 지금도 이거 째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지켜둡니다. 그래도 이겼다 이거죠. 자, 이거 두고 가니까 아, 매섭습니다. 지금 이거 뭐 이겼습니다. 거의 승리 선언 같이 이야기하는데, 자, 지금 이곳으로 지켜가면서 셰샤오브 선수도 집으로는 이제 만만치 않게 따라오고 있어요. 주현우 선수 일단은 한 대 때립니다. 사실 이런 데 때릴 필요 없이 주현우 선수가 보통 그냥 이렇게 지켜두기만 하더라도 이 바둑 나쁘지가 않아요. 하지만 주현우 자신만의 스타일대로 바둑을 풀어나가야죠. 일단은 모자 하나 씌워가고요. 이곳으로 호구치니까 어우, 여기 째고 들어가는 수 매섭습니다. 이렇게 지켜두니까 또 한 번 나래자로 두어가면서 이 흑도를 계속 압박 들어가기 시작하고요. 단수 치니까 이제는 여기로, 아, 지금 여길 두텁게 만들어 놓고 이곳까지 두었다라는 건 여길 지킬 수밖에 없는데 여기로 완전히 납작콩으로 만들어 놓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현우 선수 하나 찔러 들어갔는데 여기서도 뭔가 사실은 이런 데를 지켜가야 되는데 이런 데 잘못 지켰다가는 이런 데 옆구리 하나 갖다 붙이고 또 한번 이렇게 두었을 때 이쪽이 막혀버리면 이제는 이곳이 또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 흑돌이 상당히 또 위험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셰샤오브 선수 정말 눈물을 머금고 이곳으로 호구쳤는데 이제 끊어서 또 주현우 선수 끝내기로 이득을 봅니다. 자, 이거 지켜두니까 이제 또 급소 한방 때리죠. 매서워요. 이렇게 두어서 이제 연결을 깨야 하는데 흑이 두고 있는 곳은 다 공배죠. 백은 두터워지고 있습니다. 정말 주현우 선수 멋진 바둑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까지 결국엔 돌고 돌아서 이곳을 차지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제가 여기 두기 전에 그냥 여기 무난하게 두면 좋다고 그랬는데 이 교환을 통해서 여기까지 두니까 바둑이 더욱더 좋아요. 역시 주현우답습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나래자로 뛰면서 뭔가 지금 셰샤오브 선수 입장에선 이 바둑을 지금 돌을 던져도 나쁘지 않은 바둑, 돌을 던져도 무방한 상대예요. 왜냐면 워낙 지금 주현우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으니까. 근데 셰샤오브 선수가 지금 돌을 던질 수 없는 게 뭐냐면 납득이 되질 않는 거예요. 명분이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뭘 잘못 뒀어야지 바둑을 졌다고 하고 돌을 던지는데 솔직히 셰샤오브 선수는 잘못 둔 수가 없어요. 주현우 선수가 너무 완벽하게 잘 두고 있지 않습니까? 이곳까지 지켜둡니다. 그리고 이곳을 뻗어두니까 지켜두고요. 단수 치니까 또 손을 빼고 갈라가는데 이 돌 위험하죠. 아, 이곳 한 칸 뛰어나가는데 두텁게 막아두고요. 자, 이곳까지 두어가는데 사실 이쯤 되면 뭐 주현우 선수 이런데 하나 지켜둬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주현우 선수 와, 젖혀가면서 더욱더 강력하게 두어가는데 자, 일단 단수 기분은 좋은데요. 아, 이곳을 뛰어들어오게 되어서는 약간 주현우 선수 집으로는 따라잡혔어요. 아, 이거 좀 상당히 많이 따라잡힌 모습이 보이는데 이곳 한 칸 뛰고요. 자, 이곳으로 달려 들어가니까 주현우 선수가 이곳까지 하나 해두고 딱 갖다 붙입니다. 아, 주현우 정말 얄미운데요. 줬다 뺐네요. 무슨 뜻이냐면 이곳에 흑의 집을 어느 정도 준 척하다가 다시 뺏어오는데요. 아, 이러면 중국바둑 화가 나죠. 다시 한번 격차가 또 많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입구자로 두어가면서 최대한 압박 들어가죠. 와, 이거 흑돌이 쩔쩔 매고 있는데요. 그리고 단수 치는데 자, 이곳까지 호구 치면서 어떻게든 살아가려고 하는데 이게 사는 것도 만만치가 않아요. 야, 이 타이밍에 또 반대쪽까지 우려 먹습니다. 자, 주현우 선수 완전히 지금 제대로 삥을 뜯기 시작하는데 와, 이거 뭐 셰샤오브 선수 입장에선 대책이 없습니다. 자, 이것 이렇게 두고 찔러 들어갑니다. 자, 지금도 이것도 여길 연결하면 이거 찔러 들어가겠다라는 거예요. 연결하면 이거 차단했을 때 다 죽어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곳은 살려두는데 아, 주현우 선수 붙여가면서 이 돌도 위험하고 여기 일단 이 돌은 떨어져 나갔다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자, 붙여가고 이곳을 먹여치기 하고 단수 치면서 일단 살았어요. 흑도 살긴 살았지만 정말 많은 것을 빼앗겼습니다. 주현우 선수, 아, 줬다 이렇게 뺐으면 안 되죠. 아, 이거 중국 바둑 입장에서는 화딱지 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단수 칩니다. 자, 지금 이거 젖혀가고요.
또 한번 찔러 들어갑니다. 자, 이제는 끝내기 상황. 셰샤오브 선수가 근데 끝내기가 워낙 강하다라는 그러한 소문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이 바둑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곳으로 단수를 쳤는데 와, 여기서도 돌려쳐요. 이게 또 뭐냐면 이게 환상적인 게, 자, 지금 이쪽 연결하면 같이 연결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을 연결해야 흑돌이 살아가는데 이때 이곳 두고 이렇게 먹여치겠다. 그러니까 여기 일부러 약점을 내어 보여준 거예요. 일부러 여기 제발 단수 좀 쳐. 그럼 내가 이렇게 돌려친 다음에 이거 패 들어가 줄게. 오히려 주현우 선수가 더 세게 나가니까 셰샤오브 선수가 이걸 연결을 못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이쪽 연결했죠. 주현우 선수 역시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 패를 때려냈고요. 이거 지켜가면서 근데 셰샤오브 선수의 끝내기도 만만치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뭔가 살금살금 따라잡기 시작하는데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이곳 연결하고요. 자, 이곳까지 때려내고 주현우 선수 이곳 패감이죠. 때려냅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연결. 와, 지금 이 패를 하다가 여기까지 연결을 했기 때문에 바둑의 집 차이는 주현우 선수 이제는 만만치 않아졌어요. 뭔가 주현우 선수가 끝내기에서 홀린 듯한 느낌이 드는데, 그렇다고 주현우가 끝내기에서도 그렇게 잘못 둔 수는 보이지 않는데, 역시 셰샤오브 끝내기 좋다던데 역시 끝내기 좋네요. 그리고 주현우 선수 이거 끊어가고 때려갑니다. 자, 진짜 주현우 선수도 세게 둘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뭔가 내가 확실하게 많이 이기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따라잡히면 이거는 심리적으로 따라잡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주현우 선수처럼 세게 두는 것이 이기는 방법이에요. 자, 이거 먹여쳤어요. 주현우 선수 고민해야 됩니다. 사실 이곳을 때려내면 이 바둑 이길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길 때려내면 바둑 미세해질 수 있습니다. 와우, 주현우 역시 대단합니다. 그 수를 찾아냈고요. 이거 때려내니까 막아갔어요. 자, 지금 이쪽을 끊어가는데 사실 셰샤오브 선수도 이곳을 끊기 전에 그냥 여길 연결하고 두는 것이 좀 더 나았습니다. 이곳을 연결하면 나중에 이쪽을 뻗더라도 이곳도 잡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바둑이 조금 그래도 주현우 선수가 떨릴 만큼 따라잡히는 건데 여길 두니까 주현우 선수 일단 때려냈고요. 자, 이곳까지 연결하니까 바로 이곳을 때려내죠. 역시 주현우도 정신 바싹 차리고 두니까 이와 같이 완벽한 끝내기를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셰샤오브 선수 이곳까지 뻗어 들어가는데 쌍립 쓰죠. 자, 그리고 연결하고 자, 이쪽으로 찔러 들어오는데 결국에는 자, 이곳 때려내고 자, 요렇게 지금 끝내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 격차가 이제 또 서서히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끝내기에서 주현우 선수가 사실 많이 따라잡혔었거든요. 그래서 주현우 선수가 이거 자칫 잘못하면 주현우 선수 이거 역전패 당하는 거 아니냐, 이거 난리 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 주현우는 주현우네요. 마지막에 이 패를 이기고 이곳을 때려내는 그 판단이 너무나도 좋았기 때문에 집 차이는 지금 8집 반 정도까지 차이가 났어요. 그리고 이곳을 딱 연결하게 되어서는 확실히 주현우 선수가 이 바둑을 완벽하게 이겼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멋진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초반부터 주현우 선수가 좋았어요. 셰샤오브 선수가 기회가 있었는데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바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기회가 완전히 지금 주현우 선수 쪽으로 넘어왔죠. 기회가 이제 뭐 셰샤오브 선수 입장에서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자, 이곳을 때려가고, 자, 지금 이렇게 압박을 들어간 다음에 두텁게 만들고 이곳으로 딱 물어봐서 이곳 끊어지는 약점을 지켜낸 다음에 그리고 찝어가죠. 완벽해요. 이것도 여기를 연결하면 이거 지금 여기서 사전 작업 들어가고 이도를 잡으러 갈 수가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둘 수밖에 없었고요. 끊어간 다음에 이 장면에서 끝내기 또 들어가죠. 사실 상황이 지금은 8집 반 정도 앞서가고 있었던 장면이고요. 이 장면에서 8집 반이었어요. 그리고 이곳까지 두어서는 상당히 흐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두고, 자, 지금 여기 지켜두고 갈라가는 수순 너무나도 좋지 않습니까? 이러한 수가 지금 셰샤오브 선수의 보이지 않는 승부수예요. 이돌 잡으러 와라 이겁니다. 그리고 밀어붙여놓고, 자, 이곳을 두어가는데 사실은 이 장면에서 이런 데를 하나 지켜놓는 것도 나쁘지 않았죠. 그렇지만 뭐 이건 주현우 선수 스타일이니까 이렇게 두고선 정말 주현우 선수 여기서 멋지게 두어가는데, 자, 여길 달려오니까 하나 젖혀두고 딱 두텁게 만들어내죠. 그리고 힘을 비축해 놓은 다음에 딱 갖다 붙여서 줬다 뺏는 거예요. 분명 여기서 좌변에서는 살짝 뭔가 주는 척 하더니 갑자기 다시 마음이 바뀌었는지 뺏어버리기 시작하니까 여기서부터 셰샤오브 선수도 이제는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요. 자, 이거 붙여가고요. 이렇게 두어가는데 중국 바둑 팬들 입장에서는 정말 이 바둑 어찌 보면 지켜보는 내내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주현우 선수가 너무 잘 두고 특히 이 장면에서도 끝내기 해놓고 딱 째고 들어가고 여기서 붙여가니까 저 이거 결국에 살아갈 수밖에 없었거든요. 아, 지금 여기서 진짜 이렇게 두어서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는 중국의 셰샤오보 선수입니다. 자, 이거 결국에 뭐 거의 뭐 쌈지 뜨고 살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힘들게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곳까지 젖혀가고, 자, 지금 이쪽 찔러가고, 자, 이와 같이 두어 갔는데 사실 여기서부터는 묘하게 이 패를 할 때까지만 해도 여유가 있었는데 셰샤오보 선수가 계속 따라잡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자, 이것도 이렇게 단수 쳐놓고, 자, 연결을 했는데 이곳을 때려냈고, 자, 이거 찔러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지켜가니까 격차가 야금야금 지금 줄어들고 있어가지고 이때만 해도 이거 주현우 선수가 역전당하는 거 아니냐 이러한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연결하고요. 때려내니까 자, 이곳을 연결하면서 팻감을 쓰면서 집을 지켜내고 있는 거죠. 때려냅니다. 바둑은 좀 미세해졌어요. 사실 이 장면에선. 자, 이거 때려내고 결국에 이 패를 누가 이기느냐가 이 바둑의 승패를 좌우할 수 있다 이러한 장면이었는데 결국엔 주현우 선수가 이 패를 이렇게 악수 팻감을 딱 써가면서까지 딱 때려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거 때려내서는 이제 주현우 선수가 약간은 앞서 나가는 장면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셰샤오브 선수도 이곳을 단수 칠 게 아니라 여길 이었으면 조금 더 미세해질 수 있었는데 여길 두니까 냉정하게 딱 때려내는 이 수가 너무나도 좋았고요.
이제부터는 사고 날 일은 없죠. 주현우 선수도 확실하게 형세 판단이 끝난 상태에서 이와 같이 바둑을 두어 나갔기 때문에 격차가 벌어지면 벌어졌지 이건 줄어들 수가 없습니다. 자, 점점 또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주현우 선수의 이 끝내기 솜씨 역시 발군인데요. 최근에는 싸움뿐만 아니라 끝내기도 좋아졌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현우 선수가 마지막으로 이곳을 딱 연결하는 순간 지금 현재 집 차이는 8집 반까지 벌어졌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가 정말 멋지게 이 바둑을 승리했는데요. 주현우 정말 이 주현우 선수의 이 기풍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바둑을 둘 때 보통은 이렇게 여기쯤만 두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설명하기가 쉬운데 주현우 선수 바둑은 여기쯤만 두면 됩니다가 아니라 더욱더 세게 두면서 바둑을 정리하는 이러한 모습, 상대에게 어떠한 기회와 희망도 주지 않는 아주 무서운 바둑으로 점점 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번 하한중 슈퍼매치 주현우 선수가 중국의 셰샤오보 선수를 정말 멋있게 이겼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